꾸안꾸의 정석 마리떼 프랑소와 제품 추천 베스트 3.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에코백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가방의 질감이 도톰해서 진짜 마음에 든다. 바닥면도 각이 잡혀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내부 수납 포켓 덕분에 소지품 정리가 완전 간편해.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돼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 사이즈도 정사이즈라 활용도가 높아. 이거 하나면 등원, 출근 모두 해결. 강추하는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에서 나온 2025 남녀공용 볼캡을 바로 가져와 봤음. 여행 가기 전에 급하게 주문했더니 배송 진짜 빨라서 깜짝 놀랐어. 퀄리티가 진짜 최고야. 재질이 탄탄하고 챙이 넓어서 얼굴도 작아 보이는 느낌이랄까? 어떤 코디에도 찰떡이라 데일리 모자로 완전 추천해. 핏도 예쁘고 착용감도 아주 좋아서 자꾸 손이 가는 아이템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색상도 쟁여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후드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그레이 계열의 색상이 너무 세련되고 남녀공용이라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 여성 L 사이즈로 딱 맞는 핏이어서 편안함은 물론 스타일도 살려줌. 소재도 좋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어디에든 잘 어울리니 이거 하나면 데일리 룩 완전 끝장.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더욱 신뢰가 가는 제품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